안녕하세요. 사랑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일억 미만으로 나온 튼튼한 벽돌집 매물 소개해드립니다. 보실 집은 백 평 마당에 이십 평대 슬라브 옥상 주택이고요. 촬영차 방문했을 때 가보니 동네 자체가 조용하고 아주 평화로운 곳이었고요. 외부 청소나 내부 수리 및 리모델링까지 마치신 상태로 매수하시면 바로 입주하실 수 있는 집입니다. 일억대 미만의 저렴한 매매가로 만나보는 오늘 매물의 자세한 내용 함께 보시죠. 오늘 매물의 위치는 전북 남원시 대강면 월탄리입니다. 월탄리는 행정구역으로는 남원시에 속해 있는데요. 지리적으로는 순창군과 더 가까워서 해당 매물 위치에서 순창군 소재지 상권지역까지는 약 십 분 정도 가깝게 자리해 있고요. 남원군 소재지까지는 약 삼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. 오늘 매물의 토지 면적은 삼백이십일 제곱미터, 약 구십칠 평 크기의 지목은 대지 한 필지입니다. 주택 건축 면적은 팔십이 점 팔오 제곱미터, 약 이십오 평 크기이고요. 주 구조 철근 콘크리트와 벽돌에 슬라브 옥상 지붕으로 된 단층 단독주택입니다. 토지와 주택 모두 등기와 대장이 있는 양성주택으로 주택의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육 년입니다. 약 사 미터 폭 국유지 마을길 접해 있어서 진출입 분쟁 없는 오늘 매물, 토지의 대략적인 가로폭은 약 십사 미터, 세로폭 평균 약 십육 미터에 주택의 주 방향은 볕이 잘 드는 남향입니다. 수도는 상수도, 난방은 기름보일러 사용하고요. 주차는 집 앞이나 마을 공용터에 주차하실 수 있습니다.
내부는 방 두 개, 욕실 한 개, 주방과 거실 구성입니다. 도배와 장판을 비롯해 수리가 완료돼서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고요. 거실과 방 모두 창이 많아서 볕이 잘 들고 시원한 실내를 자랑합니다.
매매가는 팔천오백만 원입니다. 처음 구천만 원에서 오백만 원 내려 급매하고요. 입주는 즉시 입주가 가능합니다. 그 밖에 다른 문의사항은 저희 사랑부동산으로 연락해 주시고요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사랑부동산이었습니다.